안녕하십니까, 발급입니다. 어, 어제 저녁에 눈이 와갖고 도로가 장난이 아닙니다. 뭐 출퇴근이 되게 어려울 것 같네요. 그리고 요즘 기후가 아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닌가 봅니다. 어, 또 제가 오늘 유튜브 하는 게 피보나치로 보는 코스닥 꼭지잖아요. 뭐 그 꼭지라는 말이 좋은 얘기가 아니죠. 숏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일 번 피보나치를 미리 그어놨어요. 자, 여기 근거가 이거예요. 요 마디, 요 마디, 요 마디 다 첫 마디로 이루어졌습니다. 원래 피보나치는 첫 마디에다 그는 게 이 두 번째 마디에다 긋는 게 아니라 첫 마디에다 긋는 거예요. 첫 마디가 떨어지고 어떤 일정한 파동이 있고, 첫 마디가 떨어지고 일정 파동이 있고, 이게 이제 정석인데, 자, 그러면 코스닥은 과거가 더 높기 때문에 연장을 한번 해볼 수가 있죠. 그래야지 이제 과거의 흔적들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 아, 상당히 근거가 있죠. 예. 이 피보나치가 여기가 꼭지가 아니래도 여기를 돌파하냐 못하냐는 이제 한 번의 충돌은 있겠죠. 떵 뭐 맞고 떨어진다든지 돌파를 위해서라도, 아니면 얘를 뚫고 막 한꺼번에 거래량이 나오면서 얘를 뚫고 장대 양봉에 분출한다 그러면 기본 여기까지 간다고 보면서 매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피보나치의 이 상태는 일 번도 상당히 근거가 있는 자리예요. 이만큼 강력한 근거가 있는 자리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충돌점이죠. 그러니까 이거 과거를 안 보고 여기서 걷는데도 이 과거하고 지금 이 피보나치하고 맞죠, 아다리가. 자, 그럼 이 번을 그어보겠습니다. 이 번은 여기로 스타트를 잡게요. 자, 이거는 일 번보다 아다리가 훨씬 더 잘 맞아요. 근데 이제 논리에는 약간 벗어났죠. 마디점도 딱딱 맞습니다. 이렇게. 여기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건 정말 기가 막혀요. 그래서 이거 미리 그어서 여기가 충돌 지점이라는 걸 한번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이제 여기가 강력한 선이라고 파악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과거의 흔적을 찾아보죠. 어, 가로선 그을 때 제가 머리나 꼬리 이렇게 살짝살짝 자르죠. 그런 근거를 볼 때는 상당히 이성적인 예측도죠. 이거는 줄긋기에 퍼펙트한 느낌을 빡 줍니다.
자, 우리 여기서 이제 다른 선들을 한번 그어보죠. 왜냐면은 피보나치 하나 갖고, 그러니까 기술적 지표에 한두 지표 갖고 시장을 예측하는 건 정말 어리석은 얘기예요. 얘가 이번엔 얘가 맞을 때가 있고 다음에는 제가 맞을 때가 있고 그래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손가락 세 개가 한 군데를 딱 가리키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그거는 이제 확신이 확 들죠. 그럴 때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가로선 한번 긋겠습니다. 아, 여기는 다시 봐도 진짜 중요한 자리네요. 야, 이거는 느낌상 어떤 생명줄 같죠. 음, 얘는 다시 봐도 중요한 자리네요. 자, 그리고 이제 현재로 와봅시다. 피보나치 생략하겠습니다. 예, 이게 일 번 피보나치 꼭대기. 누가 봐도 이, 이거를 깨는 순간 시장은 무너진다는 자리, 아니면 강, 강력한 반등 자리. 예, 시장의 생명줄. 이 밑으로 가는 시장과 위에서 반항하는 시장은 다른 시장이겠죠. 머리 일 차, 일 차 충동, 피보나치 일 번의 머리 꼭지 일 차 충돌, 이 차 충돌은 아까 이 번의 꼭지. 뭐 시장을 이렇게 보면서 하는데 제 선택은 일 번입니다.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거 다음 편에서 말씀드릴 건데, 지금 이 봉 모습이 미국이나 한국이나 다 똑같아요. 이게 주식의 생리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여러분은 느낌을 쫙 찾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아니 얘가 아니라 지금 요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이 구간 표시를 해드릴게요. 자, 이 구간하고 이 구간하고 이 구간의 차이가 뭘까요? 이거는 종목을 하거나 지수를 하거나 공용, 이게 항상, 이게 항상 나오는 징조들이에요. 모르시겠다고요? 어, 그건 이제 다음 편 기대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봐, 봐주세요. 뭐가 틀리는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